고객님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연합부동산티비의 임팀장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가든 식당 및 펜션 매매 물건입니다. 어, 공기 좋은 곳에 정성으로 잘 관리된 정원이 예쁜 가든 식당 및 펜션입니다. 음, 단체 손님을 위한 수영장과 족구장, 펜션 등의 시설을 갖춘 매물이 되겠습니다. 가든 식당의 본 건물과 펜션동 총 두 개의 건축물을 포함한 전체 대지 면적은 오천칠백구십 제곱미터, 구 천칠백오십여 평입니다. 항공사진으로 다시 한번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본 매물의 어, 경계면이 되겠습니다. 어, 본 건물동과 펜션동 총 두 개 동으로 어, 대지 면적은 총 천칠백오십여 평이 되겠습니다. 어, 단체 손님을 위한 펜션, 수영장, 족구장을 갖추고 있으며 어, 건물 옆쪽으로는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, 건물 앞쪽으로는 정성스럽게 가꿔진 정원 및 어, 연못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어, 또한 주변으로는 등산로가 발달되어 있어 단체 손님 예약도 많은 어, 가든 식당 및 펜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어, 영상으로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.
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광주 외곽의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가든 식당 및 펜션 매매 물건입니다. 배후에 발달된 등산로가 갖춰진 곳으로 단체 손님을 위한 수영장과 족구장, 펜션 등을 갖춘 가든 식당입니다. 전체 대지 면적은 오천칠백구십 제곱미터 구천칠백오십여 평으로 매매가는 십일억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상가 및 전원주택, 토지 등 매물 접수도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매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연합부동산티비의 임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